실행 안 하잖아요? 다 똑같습니다. 실력이 안 늘어요. 예, 다크맨이라는 사람이 이 강의를 알려줬다. 그러면은 열심히 나도 달려서 그렇게 해야지, 뭔가 했는데, 뭔가 배웠는데 실행을 안 해. 그러면은 의미가 없는 거죠. 그러놓고 또 매출 언제 오르냐, 순이익 발생이 안 된다, 이렇게 나오시는 게 잘못된 거예요. 네, 안녕하세요. 정보력이 튼튼한 다크맨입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이전에 첫 강의를 모집하려고 강의 홍보 영상을 올렸던 적이 있었습니다. 이 영상을 못 보셨다면 제 채널에 있으니 꼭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이 다크맨 코칭을 자세하게 말씀을 못 드린 게 있어서 지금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플러스 왜 다크맨이라는 코칭을 만들었는지 이 코칭 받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. 근데 어디에 시청하시는지 잘 모르겠고, 이전 영상 댓글 보시면 카페 링크가 있으니 들어오셔서 커리큘럼 보시면 되고, 더 자세하게 저한테 궁금한 게 있으면 일 대일 카카오톡 채팅을 주시면 된다고 하셨는데, 그래도 잘 모르시겠다고 하셔서 오늘 신청하는 방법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그 전에 제가 이 영상이 나가잖아요? 그러면 댓글에 일 대일 코칭톡이랑 카페 링크를 꼭 남겨드릴 거예요. 그러면 영상 보시면서 어려우신 분들이 이제 따라서 신청해 주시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유튜브 창이 보이죠? 제 채널이에요. 보시면 여기 다크맨 코칭 있죠? 코칭에 여기 첫 번째 영상이 있습니다. 여기 들어오시면
네.
자, 친절하게 코칭 모집 신청, 그리고 일 대일 상담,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이죠. 그리고 여기 단톡방이랑 카페가 있는데, 자, 일 대일 카톡부터 먼저 볼게요. 그러면은 여기 들어오시면 돼요. 근데 제가 클릭하면은 저는 여기 운영자니까 이제 안 들어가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여기 클릭하시면 되는 거고, 보시면은 여기 코칭 모집 신청 링크를 들어가면 바로 커리큘럼이 나옵니다. 지금 일 기는 잘 마쳤어요. 삼월 십팔일부터 십구일 날 해서 마쳤고, 이제 사월 십오일부터 십육일 이 강의가 있는데, 지금 본점 이제 수원 이 기 모집하고 있거든요.
첫 단락에 뭐 제가 작년 십일월부터 이제 개인 코칭을 시작을 했고, 몇몇 셀러분들한테 코칭을 진행하면서 이제 매출 성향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. 예, 그래서 삼월부터는 입문 초보 셀러분들을 좀 대상으로 소규모 코칭으로 한 열 명 정도 모집해서 진행하게 되었죠. 쭉 보시면 내가 왜 강의를 진행했는지, 네, 거의 주요가 밑에 이제 배경을 보시면 이 백만 원, 이백만 원 이상 비싸게 강의를 들으시는 이제 초보 셀러분들이 있어요. 뭐 들으셔도 되죠. 근데 나중에 큰 성과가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안 되시고 절망하시고 아예 포기하신 분들이 있는데, 그런 분들을 제가 잡아서 어떻게든 알려드리고 싶었고, 더군다나 저희 강의비가 비싼 것도 아니고 이제 싸요. 예, 중국 구대 위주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고요. 셀러들이 코칭한 게 사업자 등록증 발급 방법 다 아시는 내용이겠죠? 통신판매 신고증, 뭐 쇼핑몰 입점, 뭐 중국 마켓 회원가입, 뭐 상품 소싱, 뭐 키워드 수집, 뭐 수집, 가공, 업로드, 마켓 특성, 뭐 다양하게 이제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제 코칭 진행을 하게 되고, 뭐 준비 사항도 철저하게 이제 준비하시면 되겠죠. 이렇게 하고, 네, 말씀드린 대로 수강 일시가 사월 십오일에서 십육일 이틀간 진행을 해요. 여섯 시간, 총 열두 시간인 거죠. 토요일 여섯 시간, 일요일 여섯 시간, 총 열두 시간. 코칭 비용은 뭐 삼십삼만 원, 네, 이렇게 강의비를 받고 있고요. 신청 방법도 뭐 다크맨 카페 가입 후 뭐 댓글에 참석합니다. 네, 하고 작성하시면 일 대일 코칭 카톡방에 이제 따로 보내주거든요. 저 아니면 따로 담당자가 보내주는데, 그래서 개인적인 뭐 정보 따로 예약금으로 안내해 드린 게 있다 보니까 일 대일 코칭 톡방 거기서 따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. 네, 제 이메일도 이렇게 남겨드렸고, 그리고 뭐 혜택도 따로 이제 이렇게 녹화 영상을 복습할 수 있게, 예, 이렇게 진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고, 그 다음에 밑에 티르그램이라고 어, 뭐 셀러 라이프도 있고, 뭐 포셀, 뭐 여러 프로그램 하는 기능이 있잖아요. 키워드, 이것도 키워드 프로그램이에요. 네, 이렇게 혜택이 거의 이제 일 개월 정도 주어지는 거죠. 이게 다크맨, 어? 코칭 수강하시는 혜택 보상입니다. 네, 이렇게 주어지고요. 그래서 코칭 장소는 여기 본점으로 이제 수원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.
네, 이렇게 안내를 보시면 더 자세한 거는 또 여러분들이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. 저는 이렇게, 이렇게 흐름, 이렇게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것을 알려드렸고, 그 다음에 우리 일기 마치신 대표님들이 계세요. 그분들 한번, 어, 후기를 잠깐 잠깐 이제 한번 읽어볼 수 있거든요. 제 카페 가입하시면 다 읽어볼 수 있으니까 지금은 훑어보는 정도, 네, 이렇게 좀 내려서 해서 뭐 처음에 뭐 잘 몰랐다가 아무래도 조금 더 저보다 강의 좀 비싼 강의를 들었다가 했는데 다시 제 강의를 듣고, 어, 일 자리를 잡게 되었다, 혹은 많이 깨우쳤다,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네, 여기가 이제 제 다크맨 카페 홈 버전입니다. 네, 피씨 버전이고요. 피씨 버전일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배너가 있고 이렇게 카카오톡 이렇게 클릭할 수 있는 이제 알고리즘이 있는데 모바일은 안 돼 있어요. 모바일은 바로 이렇게 전체 글 보기처럼 이렇게 안내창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도 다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, 어, 우리 본 수원에서는 정규 강의를 진행하고 있지만 이번 달 사월 말에 이십구일, 삼십일 날에 제가 직접 내려가서, 어, 강의를 진행하게 됐어요. 부산점입니다. 네, 부산에 제가 이 강의를 열게 되었고, 이 지방에 거주하신 분들도 이제 워낙 일 대일 톡 왔었거든요. 제발 부산 쪽에도 강의를 진행했으면 좋겠다고 하도 당부하셔가지고 이제 고민 끝에, 예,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지방에 거주하시는 대표님도 똑같이 매출 내기 어려우신 분들 최대 매출 뭐 오백만 원 이하에서 천만 원 이하도 좋습니다. 네, 이 대상자를 모집하니까 많은 시청 바랍니다. 바로 보시면은 여기 다 내용이 있어요. 수원이랑 부산이랑 그 링크를 제가 댓글에도 싹 다 남겨 놓을게요. 그러니까, 어, 여러분들이 그 링크를 타서 한번 자세하게 한번 읽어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진짜 이러다가 제가 <laughs> 이 전국구 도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이 전국을 다 돌면은 아, 모르는 사람도 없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싶어 하고, 음? 배우고 싶어 하는 의지만 보여주신다면 뭐 어디든지 상관없죠. 네, 뭐 큰 외국에 나가지 않는 이상. 아무튼, 예, 다크맨 코치 이제 수원점과 부산점 이번 달에 강의 일정이 있으니까 모두 이 영상을 잘 참고해 주셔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시청해 주신 다음에 많이 배우시고 많이 실행해 보시고 느끼셔야 이 일이 적응이 돼요. 안 그러면은 혼자 하시다가 금방 포기하시게 되니까 적극적으로 나서서 내가 잘하고 있나? 아니면은 내가 좀 부족한 게 뭐가 있나? 하는 고민이라도 일도 있으면 안 돼요. 그러면은 바로 이제 내가 못했던 거 메모해놔가지고 뭐 저도 괜찮고 아니면 다른 뭐 강사님한테 찾아가서 컨설팅이나 혹은 이제 강의를 들어서 내 살을 붙이는 나만의 것을 만들어야 돼요. 그래야 내 것을 만들 수가 있는 거지. 그냥 강의만 듣는다고 툭 하고, 제 강의도 똑같아요. 듣기만 하고 실행 안 하잖아요? 다 똑같습니다. 실력이 안 늘어요. 예, 다크맨이라는 사람이 이 강의를 알려줬다. 그러면은 열심히 나도 달려서 그렇게 해야지, 뭔가 했는데, 뭔가 배웠는데 실행을 안 해. 그러면은 의미가 없는 거죠. 그러놓고 또 매출 언제 오르냐, 순이익 발생이 안 된다, 이렇게 나오시는 게 잘못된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뭘 하나 배우면은 진짜 똑부러지게 배우시고 할 때는 할 때 딱 열심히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이게 저도 많이 기대가 돼요. 그리고 저 혼자 이렇게 성장한 게 아니고 여러 대표님들도 계시고 저한테 배우, 배우신 이제 수강생의 대표님들도 계셔서 저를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이제 사랑해 주시는데, 저도 그만큼 여러분들께 많이 보여드려야 되니까. 네. 그래서 큰 발전되는 모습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음. 네, 그리고 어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빼먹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고요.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제가 알려드렸듯이 일 대일 코칭 카톡방이나 카페 링크로 들어오셔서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. 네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